27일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주지육림의 주왕을 물리치고 무왕이 건국한 주나라입니다. 훈민한자는 지식 나눔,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모든 동영상 본 강의가 무료입니다. 1. 무왕이 역성혁명으로 건국한 주나라. 주감선생, 오늘은 주나라를 건국한 무왕을 만나보기로 합시다. 문자신선님, 주나라는 어떻게 신흥제국에서 패자로 등장하였나요? 문자신선, 고대 중국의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를 3대라고 합니다. 주왕조의 시조는 후직이며 13대째 고공담보 곧 태왕 때에 기산, 기산은 지금 섬서성 중부입니다. 기산의 도읍을 정하고 국호를 주나라라고 하였습니다. 황하의 하류 지역에는 상왕조가 번영하고 있었는데 주나라는 그 서쪽 변두리의 작은 제후국의 하나였습니다. 태왕의 손자이고 계왕의 아들인 문왕, 문왕은 창입니다. 문왕창은 태공망, 곧 여상의 보좌로 서방의 패자가 되어 서백이라고 하였습니다. 풍운신선, 문왕이 죽자 아들 희발이 왕위에 올랐는데 그가 바로 무왕입니다. 풍운신선, 무왕의 동생인 주공단, 곧 소공석이 태공망을 보좌하여 나라의 정치를 혁신하였습니다. 부국 강병책을 써서 군사를 조련하면서 상나라 주왕을 토벌할 준비를 했습니다. 문자 신선, 상나라 말기의 주왕은 주지육림이라고 하여 연못을 술로 채우고 고기를 숲처럼 매달아 놓고 잔치를 했다고 하며 사치스럽고 방탕하였습니다. 녹대라는 웅장하고 호화스러운 궁궐을 짓느라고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여 백성들의 원성이 높았습니다. 상나라 주왕의 복정은 극에 달하였습니다. 상나라 귀족인 왕자 비간과 기자, 미자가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여 충간하였으나 주왕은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간을 죽이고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고 잔인하게 가슴을 갈라 심장을 꺼냈습니다.
주왕의 잔혹함이 이 지경에 이르자 기자는 미친 척하고 도망쳐 겨우 목숨이 살아났지만 결국에는 붙잡혀 감옥에 갇혔습니다. 미자는 미래가 없음을 알고 상나라를 떠났습니다. 풍운신선, 무왕이 주왕을 토벌하러 간다는 소식을 듣고 백이와 숙제는 무왕의 군대를 막으며 이런 대역무도한 일이 어디 있느냐고 크게 질책했습니다. 백이와 숙제는 고죽국 국왕이 숙제를 총애하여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자 아버지가 죽은 뒤 서로 후계자가 되기를 사양하다가 끝내 두 사람 모두 나라를 떠났고 가운데 아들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그들은 문왕이 살아있을 때 주나라에 와서 살았습니다. 태공망은 그들 형제가 세상 물정을 모르는 청렴한 선비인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이지 않고 먼 곳으로 떠나 보냈습니다. 그들 형제는 수양산으로 들어가 몸을 숨겼습니다. 역성혁명을 한 주나라의 곡식을 먹기를 거부하고 고사리를 캐어 먹고 지내다가 굶어 죽었습니다. 주감선생, 역사는 오직 승리한 자의 고유한 독점 기록이며 상나라를 쳐부순 주나라가 기록한 역사입니다. 사마천의 사기는 유가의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상나라의 주왕이 주지육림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였고 호화스러운 궁궐을 지었습니다. 무거운 세금으로 백성의 원성이 높았습니다. 신하의 충관을 외면하고 오히려 잔인하게 처형하였습니다. 주나라가 상나라를 정벌하는 일, 곧 역성혁명이 정의롭다고 기록하였습니다. 한돌자. 또한 사마천의 사기는 현대의 변호인이 되어 백이와 숙제라는 인물을 내세워 정복을 당한 상나라 주왕의 억울함을 아이러니하게, 즉 풍자, 무엇에 빗대어 재치있게 비판함, 풍자로 엿보게 하고 있습니다. 상나라가 마땅히 정벌해야 할 나라라고 하는 것은 주나라가 상나라를 침략하기 위하여 과장하고 조작한 모함이라는 것입니다.
백이와 숙제가 주나라의 상나라 정벌은 대의 명분이 아니며 대역무도한 짓이라고 꾸짖는 것을 두고 유가에서는 백이와 숙제를 청절지사라고 한 것입니다. 주감선생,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를 침공하면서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고 하였으나 거짓 정보라고 밝혀졌습니다. 여복의 한돌자님, 잠깐 정벌의 자원을 풀이하여 보세요. 한돌자, 예, 정벌의 칠정은 군사를 동원하여 쳐들어가서 자축거릴 척 간다는 뜻입니다. 죄 있는 무리를 쳐부수고 정의를 세우려고 바를 정입니다. 무력을 사용하여 일 정벌한다 친다 자축거릴 척 더하기 바를 정은 칠정, 보기로 정벌이 있다는 뜻이며, 정벌에 정벌할 뻔은 사람이 손에 창을 들고 창과 적을 쳐서 일 정벌한다 친다. 사람인 더하기 창과는 정벌할 벌, 보기로 정벌이란 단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감선생, 위의 한자 자원풀이와 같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려는 나라는 그 나라가 천인공노할 죄악을 저지른 나라라고 규정합니다. 그 나라를 정벌하는 것은 대의명분이 분명하다고 먼저 선포합니다. 현대에도 미국이 중국이나 북한, 이라크 그리고 최근에 이란 등의 나라가 국민의 인권을 크게 침해하는 비도덕적인 국가라고 비난합니다. 이는 곧 전쟁의 전제 조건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난을 받는 것은 무엇보다도 더 불쾌한 것입니다. 이 주나라의 상나라 정벌, 문자 신선, 기원전 11세기 상나라 주왕이 민심을 잃었다고 규정한 무왕은 정벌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무왕은 맹지에서 여러 제후들의 회맹을 이끌며 서쪽의 제후들을 규합하였습니다. 무왕은 주왕의 흉악함과 잔인함을 널리 성토하였습니다. 기원전 1046년에는 부패한 주왕을 토벌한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족, 강, 무로, 팽, 복 등의 부족과 연합하였습니다. 무왕은 병법에 정통한 태공망에게 군사 5만을 주어 황하를 건너 상나라를 공격하였습니다. 풍은신선. 사기충천한 무왕의 주나라 5만 군사들은 하남성의 목야에서 상나라의 70만 대군과 맞섰습니다. 그러나 상나라 군사의 대부분은 노예이거나 동이에서 잡혀온 포로들이었습니다. 주왕의 학대를 받아온 그들은 오래전부터 속으로 이를 갈고 있었습니다. 무왕의 군대가 진격해오자 그들은 창끝을 되돌려 상나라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상나라 70만 대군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문자신선. 태공망은 군사를 지휘하여 상나라 수도인 조가로 돌진했습니다. 조가를 겨우 빠져나온 상나라 주왕은 그날 밤 상나라 궁궐인 녹대로 가서 숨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자 주왕은 녹대에 불을 지르고 그 속에 뛰어들어 자살했습니다. 무왕은 상나라를 멸망시킨 후 주나라는 섬서성 유수유역의 호경을 도읍으로 정하였습니다. 무왕은 상나라의 주왕에게 간언을 하다 살해된 원혼을 달래려고 비간의 장례를 다시 치르고 유폐되어 있던 기자를 풀어주었습니다. 3. 주나라의 봉건제도. 주감선생, 문자신선님, 주나라의 봉건제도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문자신선. 주나라는 무왕의 동생 곧 주공단이 봉건제도를 실시하였습니다. 주나라의 왕족인 희성의 동족을 노, 위, 진 등의 요지에 제후로 책봉하고 건국의 공신 태공망 여상도 제나라의 제후로 책봉하였습니다. 풍운신선. 주나라는 다른 부족들에게도 분봉하여 황제와 신농의 후인 등 역대 제왕의 후인들은 물론이요, 상해 이복형인 미자계에게도 분봉하여 덕을 베풀어 상해 제사를 잇게 하였습니다. 문자 신선. 무왕은 주나라를 건국한 지 3년 만에 병사하였습니다. 그 뒤를 이은 성왕은 아직 나이가 어렸으므로 무왕의 동생인 주공단이 섭정이 되어 통치하였습니다. 무왕은 아버지인 문왕과 함께 유가로부터 요임금, 순임금, 하나라의 우임금, 상나라의 탕왕과 더불어 성왕으로 숭앙되었습니다. 시경에 그의 덕을 기리는 많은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한돌자. 주공단은 수양대군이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스스로 왕위를 찬탈한 것에 비하면 진실로 성인군자인 것이네요. 4. 육례와 육경. 주감선생, 주나라의 육례와 육경에 대하여 말씀해 주세요. 문자 신선. 육례는 중국 주대에 행해지던 교육 과목입니다. 육례의 예는 예용, 예용은 예의 바른 태도이고, 악은 음악, 사는 궁술, 어는 마술, 서는 서도, 수는 수학입니다. 풍운신선. 육덕은 지인성, 의, 충, 화와 육행은 효, 우, 목인, 임휼과 합쳐 경산물이라고 합니다. 경대부가 인물을 선발할 때 표준으로 삼았습니다. 덕행이 뛰어난 사람을 현자라고 하였고, 경산물에 뛰어난 사람을 능자라고 하였습니다. 문자 신선. 주나라에서는 예로서 중용을 가르치고 악으로서 화를 가르치듯이 덕행에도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례는 또한 육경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육경 즉 시경, 서경, 예기, 악기, 역경, 춘추는 사대부의 기초적 교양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육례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다음 28일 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주나라 춘추전국의 시대 구분과 강태공 이야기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클릭하여 주세요. 첫날 밤 이야기부터 마지막 밤 이야기까지 동영상 강의도 모두 시청하여 한자 도사 되세요. 시청하신 의견을 댓글로 써주세요. 훈민한자 천일야화를 이웃 초중고등학생에게 알려주세요. 중고등학교 한문선생님에게, 석사 박사 논문을 쓰려는 대학원생에게, 로스쿨이나 의과전문대학원 입시 준비생에게, 공무원 등 각종 시험 공부를 하는 분에게 훈민한자 천일야화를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 큰 복을 받읍시다.